안녕하세요. 퀴즈사랑 백삼십삼 회차입니다. 자, 오늘도 문제는 쉬운데 답이 어렵다는 열 문제로 시작합니다. 사하라 사막의 사하라는 무슨 뜻일까요? 일 번 사막, 이 번 뜨겁다. 네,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입니다. 자, 사하라 사막에서 사하라는 아랍어 사흐라라는 뜻에서 유래한 건데요. 예, 이 사흐라 자체가 사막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예, 사하라 사막은 아프리카 북부에 있는데요. 세계 최대의 사막, 사막이고, 에, 남쪽으로 계속 지금 확장되고 있습니다. 자, 참고로 우리가 사막 그러면 이 왼쪽에 있는 사진처럼 이 모래 사막을 거의 대부분 연상하실 텐데요. 예, 사막 중에서 이런 모래 사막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답니다. 나머지 칠십, 팔십 퍼센트 거의 대부분의 사막은 이런 자갈과 암석으로 되어 있는 이 암석 사막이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다고 합니다. 예, 참고로 이 사하라 사막에도 이 모래 사막은 비중이 한 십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답니다. 자, 이 번 갑니다. 판소리에서 북치는 반주자를 무엇이라 부를까요? 일 번 상세, 이 번 고수. 네, 그림 보시면 여기 북치는 이분을 부르는 용어인데요. 네, 이런 사람을 뭐라고 부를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고수죠. 이 고수의 중요성을 표현하는 말이 일고수 이명창 이런 말이 있는데요. 예, 고수가 첫 번째고 명창은 두 번째다 이런 말인데요. 이 고수가 앉아서 북만 치고 장단만 맞추는 게 아니라 예, 추임새를 넣죠. 우리 학교 때 배웠던 뭐 얼씨구, 뭐 좋다, 얼쑤 이런 그 추임새도 넣는 역할을 하고, 어, 굉장히 중요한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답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상세는 풍물패의 우두머리를 뜻하는 말입니다. 자, 삼 번 갑니다. 삼국지연의에서 관우가 탔다는 명마는 일 번 천리마, 이 번 적토마. 네, 삼국지 다 읽어보셨을 텐데요. 예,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적토마죠. 예, 한자 보시면 붉을 적자에 토끼 토자인데요. 예, 붉은 털로 덮여 있고 토끼처럼 빠르다 그런 의미에서 예, 적토마 이렇게 부르는데요. 이 참고로 이 적토마는 원래는 동탁이 타던 말이었는데요. 이 동탁이 여, 여포에게 선물을 했고요. 여포가 죽고 나서, 어, 조조가 관우에게 선물을 했죠. 또 관우가 죽고 나서 이 손권이 마충에게, 어, 넘겼죠. 선물을 했는데 이 마충에게 가고 나서 이 적토마가, 에, 음식과 물을 거부하고 굶어 죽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적토마의 진짜 주인은 관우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사 번 갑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반려견으로 가장 많이 키우는 품종 일 위는 무엇일까요? 일 번 치와와, 이 번 멀티저. 네, 모든 반려견들은 다 예쁘고 귀여운데요. <laughs> 자, 가장 많이 키우는 품종은 뭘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 번, 예, 멀티저인데요. 이, 우리 한국에서는 그냥 말티스 이렇게 부르죠. 이 애완견 중에 약 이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흔히 국민 강아지 이렇게 부르는데요. 예, 지중해 몰타섬이 원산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키우는 게 푸들인데요. 어, 위에 사진 왼쪽에 있는 이겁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가 포메라니안 독일산인데요. 여기 있는 게 바로 가운데 있는 게 포메라니안이고요. 네 번째가 치와와, 다섯 번째가 진돗개 들어가 있네요. 예, 그리고 여섯 번째가 시추, 여기 오른쪽 상단에 있는 예, 티벳이 원산지라고 합니다. 어, 최근에 이 반려견 많이 키우고 있죠. 이렇게 통계가 조금씩 다르긴 한데 한 삼백오십만 마리를 키우고 있답니다. 그리고, 어, 대체적으로 열 가구 중에서 한 가구가 예, 반려견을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 얼마 전에 뉴스에 보니까 이 유모차보다, 아이들 태우는 유모차보다 이 개 태우는 개모차가 훨씬 더 많이 팔렸다, 그런 뉴스 한번 있었죠. 예, 개모차가 뭐 이백만 원 넘는 그런 고가 제품도 많다고 합니다. 자, 오 번 갑니다. 일기예보에서 평년 기온보다 삼 도 높다고 할 때 평년 기온이란 일 번 지난 삼 년 평균 기온, 이 번 지난 삼십 년 평균 기온. 네, 평년 기온보다 높다 낮다 할 때 평년 기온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네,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 번입니다. 자, 원래 평년 기온은 영으로 끝나는 해에 최근 삼십 년간의 평균 온도인데요. 예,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영으로 끝나는 해가 이천이십 년이잖아요. 예, 그래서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이 삼십 년치 예, 평균을 갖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우리나라 기상청뿐만이 아니라 세계 기상기구, 예, 더블유엠오라고 하는데, 예, 거기에서도 어, 이런 방식으로 어, 삼십 년 평균을 적용합니다. 자, 육 번 갑니다. 중남미의 백인 국가로 불리기도 하며 현 프란치스코 교황이 이 나라 출신인데 어디일까요? 일 번 아르헨티나, 이 번 우루과이. 네, 이분이 지금 현재 교황이죠. 프란치스코 교황인데요. 자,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아르헨티나입니다. 자, 이 아르헨티나는 약 구십 퍼센트가 유럽계 백인입니다. 이 중남미 국가이지만 오히려 유럽보다 더 유럽 같은, 예, 인종적으로는 그렇다는 얘기죠. 자, 근데 대부분이 이탈리아계, 스페인계가 많습니다. 칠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 외에 소수의 프랑스, 독일, 러시아, 영국계 이런 순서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축구 선수 메시도 예, 이탈리아계 출신입니다. 이 메시 선수의 증조 할아버지 때부터 예, 이 아르헨티나로 이주를 했다고 합니다. 자, 칠 번 갑니다. 아무렇게 굴리거나 넘어지더라도 똑바로 일어서는 어린아이들의 장난감을 뜻하는 말의 표준어는 무엇일까요? 일 번 오뚜기, 이 번 오뚜기. 네, 위에 우리 애기들 갖고 노는 장난감인데요. 자, 이걸 뭐라, 표준어는 뭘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오뚜기가 표준어고요. 예, 우리 식품회사 중에 오뚜기 식품이라고 있는데요. 예, 이거는 예, 표준어는 아니죠. 예, 팔 번 갑니다. 고려의 일 대 왕은 태조왕건, 그럼 마지막 삼십사 대 왕은 일 번 공민왕, 이 번 공양왕. 네, 일 대 왕은 알아도, 어, 마지막 왕 알기는 참 어렵죠. 헷갈리기도 하고요. <laughs> 자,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공양왕입니다. 자, 아시, 아시다시피 이 고려 말에는 이 원나라 간섭기 때 이 여섯 명 연속으로 충자 돌림이죠. 임금 이름에 예, 충렬, 충선, 충숙, 충해, 충목, 충정왕까지 있다가 예, 삼십일 대 공민왕 때 드디어 이 개혁군주로 불렸는데요. 이 원나라, 이 몽골의 색깔을 지우고 재건하는 데 여러 가지로 노력했던 왕이 바로 공민왕이고요. 예, 그리고 우왕, 창왕에 이어서 마지막 예, 삼십사 대 공양왕이 조선 건국한 해인 천삼백구십이 년까지 마지막 왕이었었죠. 어, 이 고려 말에는 실제 실권을 장악했던 인물이 바로 이성계 정몽주잖아요. 이 이성계 정몽주가 이 창왕을 몰아내고 이 공양왕을 옹립을 했죠. 예, 그리고 공양왕을 내세우면서 우왕과 창왕은 살해했고요. 예, 그리고 공양왕도 결국은 나중에 폐위되고 나서 예, 공양군으로 강등이 되었고요. 예, 그리고 유배를 보냈죠. 예, 이성계가요. 그래서 결국 이 공양왕도 원주, 강원도 원주, 간성, 뭐 삼척 이런 데 떠돌다가 유배 돌다가 예, 삼척에서 살해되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나서 정몽주를 살해하고 나서는 예, 완전히 이성계의 독무대가 되었죠. 그래서 이성계가 결국은 천삼백구십이 년에 조선을 건국하게 되었죠. 예, 구 번 갑니다. 우리나라가 역대 하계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가장 많이 딴 종목은 무엇일까요? 일 번 태권도, 이 번 양궁, 삼 번 레슬링. 네, 태권도도 어, 올림픽 정식 종목이죠. 예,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양궁인데요. 자, 일 회 아테네 대회부터 삼십이 회 도쿄 어, 대회까지 이 올림픽 두 개, 금메달 두 개를 보시면 예, 양궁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스물일곱 개, 태권도가 열두 개, 예, 레슬링과 유도가 공동 삼 위입니다. 열한 개고요. 예, 오 위가 사격, 예, 일곱 개입니다. 이제 참고로 이 양궁이 스물일곱 개인데요. 우리나라가 어, 일 회부터 삼십이 회까지 금메달 총 개수가 구십육 개인데요. 예, 스물일곱 개니까 어, 우리나라 금메달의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를 양궁에서 다 땄습니다. 자, 양궁은 뭐 아시다시피 국가대표로 선발되는 게 세계대회 금메달 따는 것보다 더 어렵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예, 양궁은 아주 세계적인 어, 독주를 하고 있죠, 우리나라가요. 자, 마지막 십 번 갑니다. 흔히 중동 지역에 사는 민족을 아랍인, 아랍 국가라 부르는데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두 나라는 어디일까요? 사우디아라비아, 이란, 이라크, 쿠웨이트, 튀르키예, 레바논. 자, 여기 여섯 개 나라 중에 두 개 나라는 아랍 국가라고 부르면 큰일 나죠. <laughs> 자, 어디일까요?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란과 튀르키예입니다. 옛날에 터키죠. 자, 이란은 아랍인이 아니고요. 페르시아의 후예고 이란어를 사용합니다. 예, 터키도 오스만 제국의 후예고요. 예, 터키어, 튀르키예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랍인, 아랍 국가라 하면 이 아랍어를 사용하면서 예, 이슬람교도죠. 예, 무슬림, 예, 이슬람교를 믿는 나라들인데요. 예, 이란과 튀르키예는 예, 이슬람교를 믿기는 하지만 인종적이나 문화적으로 예, 아랍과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자체적인 언어가 있죠. 그래서 이란이나 튀르키예에 가서 아, 저 아랍 국가에 처음 오니까 기분이 좋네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큰일 나죠. <laughs> 예, 아랍 국가 아닙니다. 자, 열 개 다 마쳤습니다. 자, 문제를 출제하면서 쉬운 것이나 뭐 다 아는 거는 빼고 나니까 자꾸 어려워지네요. 예, 난이도를 조금 낮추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 좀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다음 주 화요일 저녁 백삼십사 회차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